이- 녹화 이 탄. 여기서, 음,
됐다. <laughs>
뭐길래?
이제 사람
어, 어, <laughs> 표정이 뭔가
help 이제 사치 오케이?
너무 이상해.
엥 이상하다고?
아니야, 괜찮아, 그 정도면. <laughs> 괜찮아.
왜? 너 솔직히 은근 마음에 들잖아. 이거 웃기잖아.
어, 어, 마음에 들어.
사실 나는 나 사실 나는 이런 걸 바란 게 아니었는데 왠지 쪼개는 표정 나오니까는 잠깐만 이거 쪼개버리고 싶다 해서 <laughs> 졸라 쪼갰네.
판타스틱.
아 이거 면상을 좀 아 이거 어떻게 크기를 맞추고 싶은데
오, 이 색 좋아. 이거 선 색깔 바꿔야겠다. 아, 잘 그렸는데. 잉크펜. 우, 오. 좀 밝은 것도 남겨놔야지. 음, 음, 선이 너무 정리가 안 된다. 그냥 다 이걸로 칠해야지.
정리가 안 되는데 한 색깔로 퉁치는 거야?
<laughs> 허허허허.
인성이?
아니야, 지금 그리고 있는 거 보면은 꽤나 아이디어가 좀 참신할 거야. 어, 내 나중에 저장해갖고 보여줄게. 와, 게임 들어.
아니야, 머리카락이 이렇게 이렇게 크지 않았어. 오케이, 이렇게 생겼지. 그래 이거야. 그래 이거야. 이 머리카락이야.
엥?
황금비 머리카락을 찾았어.
와우, 판타스틱.
황금비 머리카락을 찾았어. 스벌.
<laughs>
어메 스벌 이게 무엇이란 게? 어메 어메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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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What the, what the help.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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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머리카락은 아니었어 방금 건.
本当にですか?
아 혼토데스요?
음, そうなんだ.
나 자켓을 그릴 공간이 없어져 버렸어. <laughs> 너무 과도하게 니를 강조하다 보니까 내가 없어졌어.
そうなんですか?
이거로 잠시만 이거를 중앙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없애면 오 은근히 은근히 뭔가 일러스트레이터가 한 것 같이 만들어졌다.
어떻길래? 오, 잘 그렸네. <laughs> 자꾸 내 그림이 보이긴 하지만. <laughs>
와 졸라 쪼개는 거 봐.
또 데스까? 호잇?
오,
여기 밑에 있는 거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나하고 곽씨가 What the fuck 하는 표정을 보고.
조그맣게? <laughs> 와우.
음. 근데 난 아직 자켓 확립이 안 됐는데.
곽, 곽씨는 자캐가 뭔데? 걔도 없잖아.
독일 군복 입히면 돼, 쟤는.
나는 그러면 별 하나 붙이면 되는 거야? 아니지, 이제 별하고 또 뭐야?
기다려봐. 다시.
하이.
네.
여기, 여기, 여기 부분을 좀 더 하면은 이제 막 깔끔해질 거야. 기다려봐. 호잇? 어떠냐? 오, 뭔가 그림 같아. 오, 요거 저장해놔야겠다, 사진. 사진을 저장해놔야겠어. 호잇.
<laughs>
아니, 아이디어가 너무 참신하잖아. 이게 뭐야. 아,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나의, 이게, 이게 나고, 이게, 이게 곽씨.
뒤에, 뒤에가 곽씨야?
어, 뒤에 곽씨. 워턴더 하러 간 느낌, 다시. <laughs> 워턴더 하러.
탱크 타러 가느냐?
너, 너, 너 보면서 나는, 어, 저 새끼 또 저런다. <laughs>
<laughs> 내가 앞에서 헬프는 사치, 오케이?
아, 저 새끼 또 저런다. 에이.
와,
뭐 전씨야 그렇지 뭐. 여기다 적어놔야겠다. <laughs>
열.
너무나 팩트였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은 네 유튜브에 쓰기엔 좀 그러시게 하니까 지우고.
아니면 저 엑스에스라 해.
이거 헬프는 사치 좀 이따 적어도 되니까 나중에 하자. 얘는 일단 다 지우자.
음흠. 저, 저거 저장해놔, <laughs> 그림만.
기다려.
야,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그릴 게 아니라 색칠도 해야 되니까.
음흠.
아씨, 이 부분 그리기 겁나 힘드네. 주름 있는 부분을 그리기 겁나 힘드네.
잠깐만, 여기 뭐가 있었지? 어, 여기 있다. 라라라라.
라라 라스틴, 어?
라티노?
라스푸틴.
라티노?
엎드려.
고멘나사이.
전혀 관련이 없잖아, 임마.
라틴. 어, 라틴.
어, 어?
어, 라틴. 어, 라틴.
어.
어,
아, 진짜.
봤냐?
아니야.
아,
못 봤어. 보이지도 않잖아, 일상도 내 거밖에 안 보이는데.
보통 요즘에 해가 무슨 색이지? 노란색하고 빨간색 하니까 주황색.
아니, 요즘 애가 무슨 색이라니. 그건 또 뭔 질문이요.
아니, 해가 노란색, 밝은 노란색이야, 아직?
<laughs> 야, 너 그냥 창문 열고 바깥에 보면 되잖아.
아니야, 그러면은 전구가 나와.
아니, 창문 열고 바깥 열었는데 전구가 나온다고?
어,
집 앞이 무슨 가로등이요?
어.
처음이네.
벽이야 또.
꽉 막혔네.
자, 이쪽은 해를.
꽉 막혔네, 꽉 막혔어.
이거 나중에 내가 그림 파일 주면은 우는 표정이랑 달려가는 표정 같은 거 지울 수 있어?
뭐, 우는 표정이라면.
울면서 달려가는 표정이랑 멋지게 달려가는 표정 그릴 수 있어? 두 개? 나 지금 이 상태거든?
그거는 지금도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이것도 그릴 수 있어!
음, 하하.
<laughs>
음, 하하.
어떻게 그릴 때?
이 상태에서 왼쪽은 우는, 울면서 그 번개 있잖아. 번개 때문에 울면서 달려가는 거고, 오른쪽은 해 그릴 거거든? 밝게? 그러니까 안전한 곳으로 와라. 내가 구해주겠다라는 설정이야. <laughs>
원편도 그리냐, 설마?
어, 각이야?
아, 근데 이것도 캐릭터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너무 회사원같이 생겼다.
음.
옷이 너무 정직해. 너무 머리도 정직해. 이렇게 해야지, 어? 이렇게 머리카락이 딱 어울려.
너무, 너무, 야, 야, 이거 무슨, <laughs> 기한, 기한치도 아니고.
아, 예, 여기다 help 사치 적어놓으면 아주 완벽하다니까.
내 명언 헬프는 사치. 아, 이거 잘라갖고 이것만 올리면 되는데. 너무 어려워.
Help is 사치.
는 사치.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Help is 사치.
와우. 판타스틱.
Help equal 사치.
호잇.
이거는 히읗 니은이 이거 만든 사람이.
응, 응. 초성이야.
아, 이렇게 그려보고 싶기는 한데 난 이 수준밖에 못 가겠다.
아, 그래?
왜?
아니야. 잘 그리고, 잘 그리고 있어.
이게 더 어려워 보이냐, 솔직히?
어.
<laughs>
솔직히 그게 더 어려워 보여. 핸드폰으로 그리는 거랑 다르잖아.
자, 너부터 색깔, 야, 그냥 나는 안 그릴래. 다음에, 다음에 따로, 따로 그릴래. <laughs> 귀찮아, 이거는.
아니야, 지금 그려.
에?
지금 그려.
귀찮은데?
아니야, 그려도 돼.
아, 나를 어떻게 그리지? 나, 나는 도저히 내, 내, 뭐라고 해야 되냐? 디자인이 없어, 나는.
아, 그럼 그려, 그냥.
하지만, 요거, 색깔을 따와야 돼. 귀찮지만. 오케이. 아, 이거 좀 지우자. Help is 사치.
<laughs> 명언 됐어, 이제?
완전 명언 됐는데?
어떻게 하지? 나, 나를 그릴 건데, 나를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네, 전화 좀.
오케이, 마이크 음속하고 해.
마이크 무조건. 오케이.
됐다. 이거 좀 뭔가 좀 여기 중앙으로 갈수록 밝은 느낌이고 겉으로 갈수록 좀 연한 느낌 어때요? 완벽하죠? 봐봐, 완벽해. 진짜 완벽해. 이건 사진 저장해야 돼. 미쳤어. 다른 형식으로 저장, 저장. 호잇 투, 호잇 투. 됐어, 완벽해. 너무 크나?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아. 그 다음에 밑에는 연두색 그대로 하고, 페인트 통, 아, 아, 오야. 색깔을 찾읍시다. 오, 찾았어. 역시 이런 기능 좋아. 이 위에만, 어, 됐네? 선전리 잘 됐네. 이 정도면. 음, 괜찮아. 근데 이거 번개가 진짜 리얼하다. 역시. 역시. My list call. <clears throat> Sorry. 페인트통 성전리 하면 되고, 오른쪽은 됐고. 와우. 게임 스트리머가 이런 걸 또 그립니다, 여러분. 어, 오, 좋아, 좋아. 완벽하게 그려지고 있어, 지금. 뚜, 뚜루, 뚜. 그렇지. 어, 됐어. 호잇. 좋았어. 뭔가 뒤에 있는 느낌이랑 아니면 연한 느낌이랑 섞어주는 느낌, 이런 느낌 좋아.
뭘 그릴까?
마이크 작습니다.
잠시만.
오케이. 어, 번개를 하나 더 그리자, 그럼. 됐고, 잉크펜.
아, 아.
됐어. 이 정- 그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어디 보자. 아까 삼 크기였으니까. 나를 그리려면 일단은 요거를 불투명도를 좀 올려야겠다. <laughs> 원래, 원래, 원래 구상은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호잇. 어 정도? 아, 완, 완벽한데?
그냥 이게 이렇게 됐네. 잠시만, 이거를 색깔을 하기 전에.
작게 만들까? 여기 따까리 하나. 번개 따까리.
번개 따까리 뭐야?
우, 우, 아. 아. 하나, 어, 둘, 셋. 됐어. 이 상태에서 이으면은 따까리가 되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음, 잠깐만, 번개 모양이 어떻게 생겼었죠?
얘요?
어, 그거 그대로 놔둬.
아이씨.
아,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니까. 밑으로 내려갈수록 작아지는.
아,
안, 전, 제, 일.
<laughs> 아하, 어허,
됐지? 어허.
아, 됐어.
난 뭐를 그려야 되지? 나는 상징을 할 만한 게 없어. 이 게임 저 게임 다 해가지고. 니야 버파라도 있잖아. 나는 이 게임 저 게임 다 해가지고 모르겠어.
어, 그러면 통합형으로 그려. 무지개색, 얼굴 무지개색.
니 무지개색으로 그려준다?
하하, 고멘나사이.
잠시만, 이거를.
됐어. 어, 이것만으로도 뭔가 배경화면 쓸 것 같은데.
뭐, 너?
그림 보내줄까?
해봐.
기다려봐. 어, 어때? 확대해서 봐야 돼. 옆에도 있어.
어디?
지금 보내, 보내줬을걸? 맨 아래, 맨 아래.
안 나와, 더.
응.
기다려야 되나? 아직 송신 중이야?
다, 다 보냈는데.
여기야? 아닌데? 여기로 보여야 될 리가 없는데, 여기 못 봐서.
음,
안, 안 왔는데, 아무것도?
음, 뭔 소리지?
진짜 아무것도 안 왔어. 뭘 보낸 거야? 하나도 온 게 없는데. 너 설마, 응?
내 화면, 어?
아니야.
음,
너 이걸 바탕화면으로 쓴다고?
음. 왜 이것도 있는데?
무서워, 임마. 마리가 아니라 공포영화 한 장면 보는 것 같다, 임마. 제거 화공 돌리고 끔찍하니까.
음, 음.
저렇게 흉측하다니. 정말 당신의 정신이상을 아니야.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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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뿐띠. 영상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가뿐띠는 뭐야? 가뿐띠 무엇?
가뿐띠 뭐, 가뿐띠는 가뿐띠가 가뿐띠가 되지 뭐.
뭐라는 거야, 이씨.
지렸죠? 반복 말하기 지렸죠?
그러니 내가 맨날 그림 그릴 때마다 저 새끼 뭐하는 새끼지 하지.
<laughs> 아, 나 이 정도는 잘 그릴 것 같아, 나는.